미성년자에게 술을 팔면 업주는 과태료나 행정처분을 받습니다. 청소년들이 신분증을 도용하거나 위조하면 이를 가려내기가 어려운데요. 지난 이월, 이 가게도 청소년의 신분증 도용으로 한 달간 영업정지를 받았습니다.
신분증 검사를 이제 하자고 해서 신분증을 보여줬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구칠구팔 신분증인데 이제 사진이 조금 흐릿하게 나와 있죠. 그냥 그, 그 이제 신분증을 도용을 해가지고 온 거예요. 검사를 하자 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왔던 친구들이 거의 대부분이 왔던 친구들이라서 아, 그때 와서 사장님이 검사하셨는데 혹시 기억 안 나시냐고. 음, 저희는 이제 당연히 그 전에 검사를 했으니까 괜찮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경찰들은 오늘 이제 검사를 했느냐.
이 청소년들은 다른 가게에서도 도용한 신분증을 사용하여 여러 차례 술을 마셨는데요. 이렇게 미성년자에게 술을 팔면 현행법상 업주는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내야 합니다. 또한 관할 지자체에서도 영업정지부터 영업폐쇄 같은 행정조치를 별도로 내립니다. 다행히 이 씨는 청소년들의 신분증 도용이 인정돼 영업정지 두 달에서 한 달로 감면받았지만 피해는 컸습니다. 이러한 업주에 비해 청소년들의 처벌은 대개 미약하고 초범인 경우는 훈방 조치로 기소유예나 약한 벌금형이 대부분입니다. 국회는 이러한 억울함을 구제해줄 법안, 이른바 선량한 자영업자 보호법을 지난해 말에 통과시켜 걱정을 덜 수 있게 되었지만 업주의 가장 불만인 청소년들의 처벌은 변화된 것이 없습니다. 업주를 속이기 위해 빈번하게 일어나는 신분증 도용과 위변조. 절대 가볍지 않은 범죄란 인식을 높이고 올바르게 잡기 위해 청소년에게 더욱 엄격한 조치가 필요합니다.